그래서 이제 Foreign Policy CFR 이노죠. 그래서 호주가 이제 반중 동맹 외교를 하니까 메콩 CFR가 호주의 압력을 가하는 바람에 호주산 석탄이 막히면서 이로 인해서 중국의 전력 수급에 차질을 가져왔다. 그리고 중국의 그 공장들이 대부분 이 동남부에 집중되다 보니까 한반도 인접에 집중되다 보니까 그 매연이 엄청난 석탄 화력발전의 매연이 고스란히 한국에 왔다. 이것에 대해서 그동안 맹꽁 C8에게 자금을 받아 처먹은 그린피스 같은 데서는 파쇼 짓을 했죠. 중국의 책임이 없다는 식의 어떤 논평을 내기도 했고, 한국의 좌파쇼 환경단체들도 침묵을 했고, 그 원인이 한반도 자체에 있느냐. 그렇다면 북한은 왜 북한에도 그렇게 공장이 많습니까? 북한에도 미세먼지가 엄청났거든요. 그거 설명을 못했죠. 그런데 깔끔하게 해결이 됐다는 것을 잭 선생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요즘 서울이 맑죠? 클린 서울입니다. 그렇게 막 오세훈 골룸박대처럼 미세먼지 문제, 무슨 자동차 규제니 뭐니 디젤차 규제 뭐 필요하지만 그게 원인이냐? 인드라가 과학적으로 설명드리면 거의 원인이 안 돼요. 미세하게 있지만 미세먼지의 주 원인은 화석연료에 있습니다. 중국으로부터 오는 그게 이번에 입증돼서 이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물을 수가 있겠다. 이것을 미국 외교부에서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Foreign Policy 같은 경우에는 중국이 지저댈 뿐이다. 똥개가 짖고 있다. 똥개가 무는 게 물어뜯는 게 아니라 그냥 짖기만 한다. 중국의 이러한 우린 겪었죠. 사드 사태 때 중국이 어떠한 경제적 압박을 가했는지를 우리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Foreign Policy에서는 한국이 모범 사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드 배치를 철회하지 않았다. 박근혜 대통령이 옳았다는 얘기죠.
박근혜 대통령의 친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야 될 게 인드라가 친미 반중, 반중과 친미 무엇이 우선인가? 친미가 절대가치 우선이다. 그 박근혜 대통령이 뭐 베이징 가고 어쩌고저쩌고 그걸로 친중으로 볼 수 있지만 그때는 메르켈이고 뭐고 다 친중할 때예요. 국기원 지시를 내렸으니까. 이제는 반중이고. 근데 박근혜 대통령이 정책이 옳았다는 게 어디서 입증되냐면, 예? 경제적으로 이익이 되니까 친중했지만, 예? 안보 부분에서는 확고하게 사드 강조해서 했죠. 예? 그때 나 이런 면에서 철수형을 까고 싶지는 않아요. 철수형 좋아하니까. 자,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반중이 먼저가 아니고 친미가 우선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옳았다. 이런 점을 말씀드리면서 한국이 어떻게 대응했느냐. 오히려 체질 강화가 됐다. 문화산업이 굉장한 타격을 받았는데 국기원이 늘 강조하듯이 언론이 그로 인해서 한국의 K-팝이나 K-드라마는 더더욱더 체질 강화를 했다. 이게 조지프 나이의 소프트 파워다. 예, 인드라 소프트 파워 많이 강조했으니까 조지프 나이 국기원 인물입니다. 주요한 그거 생략하고요. 넘어가고. 자, 그렇지만은 예, 이게 쉽지가 않은 과제입니다. 중국이 지저대기만 하는 것일지라도 이것이 예, 예를 들어서 뭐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경우를 보면은 예? 중국 애들이 여러 가지 조항을 뒀단 말이에요. 반중하지 말라고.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예, 어떻게 될지 각 기업들은 그 이익과 안보의 문제에서 굉장한 고민을 하지 않을 수 없다. 이렇게 인드라가 말씀드리고, 이것은 장차 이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냥 위파쇼처럼 반중해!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선명성은 좋지만 이것을 어떻게 현명하게 갈 것인가, 이게 쉽지 않은 과제다. 그렇다고 이러한 중국에 끌려다니면 어떻게 된다? 더 큰 손실을 본다. 이 얘기를 지금부터 인드라만의 독특한 구본론 관점에서 세 가지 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